게시판 글쓰기 화면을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BBS 테스트 스킨의 스킨 모델 PHP 파일을 열고 Write model 부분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Type Text라는 속성을 적용해서 필드를 생성하면 텍스트 입력 필드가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Type Radio라는 속성을 적용해서 라디오 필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ype Select 속성을 적용해서 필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 작성 화면에서 추가를 해주었으면 글보기 화면에도 추가를 해줘야 합니다. 방금 생성한 세 개의 필드를 복사해서 View 화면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코드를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글 작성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로 선택을 한 뒤 확인을 눌러 글보기 화면에 들어가 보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